FBI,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스파이에게 자백을 받아내기 위해 소리를 지르고 야단치는 모습을 상상하지는 않으시나요? 대부분 사람은 무섭고 딱딱하고 어려운 존재로 느껴지실 것입니다. 이런 고정관념을 깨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호감 스위치를 켜라의 저자 잭 셰이퍼와 마빈 칼린스입니다. 이들은 FBI의 행동 분석가로서 스파이를 채용하고 적을 친구로 만드는 전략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책 호감 스위치를 켜라에 그들이 개발한 구체적인 기술과 기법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FBI로서 이들은 적을 억압하는 것이 아닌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 본인들의 직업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이들의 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 이 책은 영업을 잘하고 싶은 초보 세일즈맨, 회사에서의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녀, 친구나 연인 사이의 인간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담았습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싶거나 현재의 관계를 유지 또는 더 발전시키고 싶으신 분, 잠깐의 만남이라도 유쾌하게 만들고 싶거나 팁이나 보너스를 더 많이 받고 싶은 사람들은 모두 FBI의 관계 전략이 무엇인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람을 만나 관계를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대사회로 올수록 많은 사람이 소외감에 시달리고 오래가는 의미 있는 관계는커녕 기본적인 관계조차 제대로 맺기 어려워합니다. 더불어 오랜 팬데믹으로 인해 사람과의 관계는 더욱 서먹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현대인들을 위한 FBI 행동 분석가의 조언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흔히 말이 상대와의 유일한 의사소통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앞선 소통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비언어적 몸짓입니다. 인간의 수많은 몸짓 중 친구로 인식하는 세 가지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눈썹 찡긋하기와 고개 기울이기, 그리고 진실한 미소 짓기입니다. 눈썹 찡긋하기는 기본적인 친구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다가갈 때 눈썹을 찡긋하며 자신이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보낸다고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하는 비언어적 행동은 아주 빠르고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지만 아주 멀리 있는 상대에게까지 전달됩니다. 두 번째, 고개 기울이기입니다. 이 행동은 강렬한 친구 신호입니다. 고개를 기울이면서 더욱 큰 신뢰를 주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다면 상대방은 위협을 느끼거나 포식자로 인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미소 짓기 또한 강렬한 친구 신호입니다. 미소는 자신감, 행복, 그리고 친근함을 드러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먼저 웃어준다면 상대도 함께 웃어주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비언어적 태도 외에 우리는 또 어떤 기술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공감의 말입니다. 공감의 말을 건네며 대화의 초점을 내가 아닌 상대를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본래 자기중심적이고 세상이 자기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언어로 소통하면서 친구를 사귈 때 꼭 기억해야 합니다. 상대가 말을 많이 하게 할수록 상대가 하는 말을 많이 들어주고 공감을 표현하고 상대의 말에 긍정적으로 반응할수록 상대의 기분이 좋아져서 당신을 좋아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사실을요. 두 번째는 칭찬하기입니다. 칭찬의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자의 강력한 추천은 바로 제3자의 말을 빌리는 것입니다. 부장님이 그러던데 네가 그렇게 일처리를 꼼꼼하게 한다던데? 라는 식의 칭찬이죠. 그럼 직접 하는 칭찬보다 더 신뢰감 있고 거리낌 없이 칭찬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기법을 그저 알고만 있지 말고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적용하고 끊임없이 훈련하세요. 기술은 창고의 공구상자와 같은 것이니 꼭 꺼내어 의자를 수리하듯 관계도 수리하며 일상에서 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인생을 바꾸는 하루한권TV였습니다.